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갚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갚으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는 소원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떠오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들었던 이 노래가 있는데, 우리의 소원은 통일, 아시나요? 네, 꿈에도 소원은 통일. 통일이여 어서 오라. 통일이여 오라. 이거 제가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 참 오래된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 통일이 우리의 소원이라는 이 제목의 노래를 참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고 참 놀라게 됩니다. 제가 뭐 그 당시에 초등학생 때 뭐 애국심이 뭐 있겠습니까? 또 제 소원이 무슨 통일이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뭔지 모를 그 애국심이 마음속에 떠오르고 뭔가 우리 민족의 통일이 속히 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윗에게도 일생에 소원이 있었다면 어, 노래 가사를 좀 바꿔 부르지 않았을까? 어, 나의 소원은 성전 건축, 이것을 어, 노래로 불렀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 그것이 그의 소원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도 어, 지난 시간에도 다 들으셨다시피 또 우리가 말씀을 나눴는데요. 어, 이런 성전 건축에 대한 이 다윗의 마음이 그렇게 간절하고 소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No, 아니다 라고 대답을 하시죠. 근데 역대상 십칠 장에서 이미 나와 있는데요. 이제 그때는 사실은 어, 구체적인 이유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팔 절의 말씀을 보면 거기에 구체적으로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죠. 이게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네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지금 왜 그때 그 사건을 다시 떠올리냐면요. 지금 이 팔 절에 이 말씀이 나오는 배경이 뭐냐면 아들 솔로몬을 부른 거예요. 아들아, 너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 있다. 원래는 내가 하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no라고 말씀하셔서 너에게 이 성전 건축을 부탁하려고 한다. 하나님이 너에게 맡기셨다. 내 이름을 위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성전은 피를 묻혀서는 안 되기 때문에 너의 손으로 지으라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때로는 정말 상대방을 위해서요, 좋은 의도로 얘기를 해도 상대방은 다르게 알아들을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다르게 알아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어, 당연히 안 좋은 반응으로 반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참 당황스럽죠. 상대방에 대해서 정말 섭섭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합니다. 이것이 뭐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잖아요. 인간이기 때문에. 근데 다윗은요, 참 다르게 반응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소원이 다르다는 것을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이 장면. 성전 건축은요, 원래부터 이 다윗의 성공과 업적을 나타내는 어떤 기념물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순수하게 다윗이 꿈꾸었던 성전 건축, 그리고 그것을 하려고 했던 그 목적은요, 그냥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었기 때문에요. 그 고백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셔도 중요하지가 않은 것이죠. 오히려 아들 솔로몬에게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다윗의 모습은 믿음의 소원에 대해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다윗의 사랑의 마음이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음으로 좀 살펴볼 것은요, 다윗이 가진 이 믿음의 소원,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다윗은요, 해석을 다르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팔 절을 보실까요? 역대상 이십이 장 팔 절에 보니까 너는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다윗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아, 그래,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요. 다윗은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팔 절의 말씀을요, 사실은 하나님의 no가 아니라요, 다르게 받아들이고 있는 다윗의 모습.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떻게 해석하고 있냐면 성전 건축을 준비하라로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엄청나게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냥 아, 안 되는구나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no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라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숨은 그림 찾기 많이 해보셨나요? 저는 이제 어릴 때도 참 숨은 그림 찾기를 좋아해가지고 그 책을 살 정도로 좋아해서 이렇게 숨은 그림을 찾는 것 찾고 그 숨어 있는 그림을 찾았을 때 굉장히 쾌감을 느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다윗도 그랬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응답이잖아요. No, 아니야 라고 대답하셨는데 거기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는 다윗의 모습. 금요일 새벽에 나눴던 말씀 기억하시는 것처럼요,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곳에 대한 고민을 했지만 결국에 하나님의 뜻을 찾아낸 다윗은요, 그것을 성전터로 삼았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여러분, 그게 바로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부지런히 찾았기 때문에 그렇게 그러한 결과로 나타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해석이 달라지는 것이죠. 보십시오. 해석이 달라지니까 다윗의 삶의 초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일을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자로 귀하게 쓰임받는 일에 자신의 인생을 드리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나타나 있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숨은 그림이 정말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숨은 그림들. 문제는요, 어, 그림을 찾긴 찾았는데 그 해석을 잘못하면 어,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인생으로 하나님 부르셨는데 성전 건축을 완성하는 것으로 잘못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반대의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준비하는 인생이 아니라 완성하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이런 오해를 하게 되냐면요, 이렇게 맡기는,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일에 대한 그 귀천을 우리가 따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같은 사람에게는 이렇게 귀한 일이 어울려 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잘못 해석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일에는요, 절대로 귀하고 천한 일이 없습니다. 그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그 일은 가장 귀한 일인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에 어, 맡겨주시는 그 일을 정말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요, 앞서 얘기했던 것들 있잖아요. 다윗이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르게 해석하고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사람으로 쓰임을 받았던 것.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반드시 기억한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분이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래서 그렇게 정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갚으신다. 그것을 말씀의 제목으로 삼았는데요. 구 절과 십 절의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역대상 이십이 장 구 절과 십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리는 축복, 복의 선포인 것이죠. 구 절과 십 절에는요, 모든 대적이 잠잠할 것이고 평안할 것이고 성전이 지어질 것이고 완성될 것이고 하나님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아버지가 될 것이고 그의 왕위가 영원히 굳게 세워질 것이라는 이 복이 줄줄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 그런데 여러분, 오늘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본문은 어, 다윗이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부탁하면서 나누는 대화라는 것을 살펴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솔로몬이 받게 되는 이 복은 어디서 기인한 겁니까? 다윗에게서 기인한 것입니다. 솔로몬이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 복이, 하나님께서 이 복을 선언하셨을 때, 때에도요, 솔로몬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 다윗이 아버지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복을 다 누리고 있는 모습이죠.
다윗의 사랑과 헌신과 눈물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기 때문에 솔로몬은 하나님의 복을 그냥 공짜로 온전히 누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복이 솔로몬을 거쳐서 다윗의 자손 대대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성전 건축을 외치고 소원했고 아름답게 지어졌지만요, 솔로몬 성전은요, 그냥 예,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요, 아, 불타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사라진 것 같잖아요. 다윗의 왕조요, 유다의 멸망으로 예, 바벨론에 다 끌려가서 더 이상 무슨 왕조가, 왕위가 계승이 됩니까? 이것도 다 사라진 것 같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 복이 끊어졌냐? 여러분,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하나님이 선언하신 이 복은요, 하나도 무너지거나 불타버리거나 사라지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복이요, 여전히 예수님을 믿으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흘러오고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어, 오늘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은요, 우리가 복의 통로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미 복을 받았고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야 되는 사람들로 우리가 이, 이 세상에, 이 땅에 부름받았다라는 것이죠. 우리 세대에서 멈추지 않고 믿음의 세대가 앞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비록 어렵고 힘들지만 다윗이 감당했던 그 헌신과 사랑과 그 눈물처럼 오늘 우리가 흘리는 사랑과 눈물과 헌신은요, 정말 아름다운 어, 귀한 믿음의 유산이 되어서요, 우리의 교회와 가정에 그리고 한국교회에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울며 씨앗을 뿌림으로써 자녀 세대가 그 기쁨의 단을 거두는데 쓰임받는 아름답고 귀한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